그러더니 어느 날부턴가 그 와이프가 점점 귀가 시간이 늦어지는 거야. 왜 내 인생에 참견이야? 당신이 언제 나를 여자로 쳐다보기나 했어? 당신 여기 웬일이야? 그랬더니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HolaSunny의 써니예요. 아, 나이가 들어가면서 여자들은 점점 자존감, 아니 물론 남자들도 그렇겠죠. 여자들, 남자들 다 자존감이 좀 떨어지곤 하잖아요. 특히 여자들이 육십이 넘어가고 여자가 아니라는 느낌 많이 좀 갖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남편들도 벌써 그 정도 되면 음, 와이프를 여자라기보다는 그냥 동반자? 전우애? 뭐 이런 걸로 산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자를 봐주지 않기 때문에 늘 자존감도 떨어지고 그렇게 사는데, 어느 순간에 한 다른 남자가 여자로 봐주고 이쁘다 이쁘다 하고 그리고 또 칭찬해주고 그러면 여자들이 좀 도는 것 같아요. 제가 어느 책에도 봤는데 그 책에 그런 여자가 나와요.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열심히 일을 하면서 은퇴를 하게 됐죠. 정년을 맞이했어. 처음에 정년을 맞이하게 됐을 때는 둘이서 꿈이 너무 많았어. 아, 이제 연금도 나오고 하니까 둘이서 여행도 다니고 뭐, 뭐, 뭐도 하고 뭐도 하고 너무 좋은 계획들을 많이 세웠죠. 음, 연금이 나오니까 사는 걱정은 없고, 그리고 또 시간도 많아서 처음에는 열심히 그런 일들을 여행이든 그리고 또 둘이서 함께하는 모든 것들을 숙제하듯이 하나씩 하나씩 해나갔어요. 그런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남자들은 집에서 또 뒹굴뒹굴 하면서 밖에 안 나가게 되고 또 소 닭보도 서로가 그렇게 하게 되고 이러면서 정말 무료한 일상들이 이어지게 되죠. 그럴 때 그 남자가 생각을 해요. 우리 같이 한번 취미생활을 해볼까? 그래가지고 그거 뭐 이렇게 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하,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런데 동호회를 찾아가지고 가기로 했는데 동호회에서 가보니까 처음에는 와이프가 그런 뭐 그러던가 이러고 별 생각 없이 갔는데, 오히려 여자는 나갔더니 너무너무 활기 넘치게 다른 사람들하고도 금방 친해지고 다른 사람들의 주목도 받고 너무 활달하고 발랄하게 막 움직이는데, 남자는 또 좀 그렇지 못한 거야. 되게 불편해하고 쑥스러워하고 그 자리가 그렇게 편하지도 않았어요. 사람들은 다 와이프하고만 친하게 지내고 얘기도 많이 하고 막 그러니까 점점 둘이서 나가는 것보다는 그 여자 혼자서 밖에서 시간을 보내는 시간들이 많아졌어요. 그러더니 어느 날부턴가 그 와이프가 점점 귀가 시간이 늦어지는 거야. 무슨 일일까 생각을 했는데 하루는 핸드폰에서 뭔가 띠링 해가지고 보니까 샤워하는 동안에 이렇게 봤는데 문자가 이렇게 쑥 뜨잖아. 그래서 보니까 좀 이상한 내용이 있는 거야.
오늘 당신에게 받은, 누님에게 받은 모든 것 너무 큰 선물이에요. 막 이러면서 그런 얘기가 있는 거야. 보니까 어떤 남자의 메시지였어요. 하, 가슴이 쿵 떨어지지. 아니, 내 아내가 나와 평생을 살았고 이제 함께 늙어가고 이제 함께 곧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아내라고 생각했던 내 동료이자 자기 삶의 한 부분인 그 아내가 다른 남자가 생겼다는 거를 인정할 수가 없었어. 그런데 이 아내한테 얘기를 했더니 오히려 이 여자는 너무 당당하게 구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그 아내를 미행을 해요. 미행을 하면서 막 가는데 어떤 남자를 만나가지고 같이 모텔에 들어가는 걸 본 거야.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그 아내한테 연락을 했는데 그때 마침 그 남자가 같이 들어갔던 남자가 잠깐 나왔다가 이 사람을 본 거지. 그래서 막 뛰어가서 잡으려고 그러니까 아, 진짜 들켰네. 우리는 또 이렇게 되면은 또 헤어지는 게 국룰이에요. 이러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냥 도망가 버리는 거야. 그래서 아내한테 막 난리를 쳐요. 당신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그랬더니 이 아내는 오히려 아니, 왜 내 인생의 참견이야. 당신이 언제 나를 여자로 쳐다보기나 했어? 그 사람 당신이 때렸어? 그 사람한테 뭐라고 했어? 이러면서 오히려 그 남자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말이 안 되죠. 이 또 아내의 뻔뻔스러움에 이 남자는 너무 놀라 자빠지려고 그래요. 보니까 이 아내는 정말 자기가 이제 육십 대에 더 이상 여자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저 연하의 남자가 누님 아름다워요. 누님 너무 매력적이에요. 누님은 정말 최고의 여자예요. 이러고 찬사해 주는 거에 너무 행복했던 거지. 그래서 이제 당신하고 살았던 그동안의 세월이 너무 불행했으니까 이제 나 좀 놔줘. 그래서 결국 둘이 이혼을 하게 돼요. 그런데 그렇게 몇 달이 지났을까? 이 남자는 처음엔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그 여자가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혼자 나가버렸기 때문에 그 집을 리모델링을 하고 새로운 삶을 살려고 준비를 하지. 삼 개월이 넘었을까? 갑자기 그 여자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아내가 돌아왔어요. 당신 여기 웬일이야? 그랬더니 잘 지냈어요? 아니 여기 웬일이냐고? 우리 남남 아니야? 그랬더니 이 아내가 설마 날 잊은 건 아니지? 나 그럼 굶어 죽어 막 이러면서 다시 받아달라는 거야. 그 남자는 이 아내의 뻔뻔스러움에 거의 뒷목 잡게 생긴 거지. 그래서 무슨 일이야? 안 돼. 막 당신이 왜 굶어 죽어? 아니 이 아내한테도 연금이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래 알고 보니 이 연금을 한꺼번에 타자고 아마 그 남자가 꼬드겼나 봐요. 그리고 돈이란 돈을 다 갈취한 다음에 버리고 도망간 거지.
그런데 이 책에서 나오는 이 여자만의 일일까요? 생각보다 많은 여자들이 그런 일을 당해요. 뭐 제비라고도 하죠. 그런 문제 때문에 많은 일들을 겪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게 제비한테 물렸다고도 하고. 근데 그런 사람들을 어머 정말 저 여자 너무 정신없는 거 아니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라고만 생각했었는데 이 책을 통해서 아, 이 여자가 왜 그랬는지를 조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외로웠던 거예요. 아니, 여자이고 싶었던 거야. 있잖아요. 왜 몸은 늙어버리는데 마음은 몸처럼 늙어버리지 않아서 너무 억울한 거, 그런 거 아시잖아요. 마음은 아직도 나는 젊은데 몸이 늙어버리니까 한때는 사랑했던 내 남편마저 나를 여자로 봐주지 않는 때, 그럴 때 그 느끼는 그 공허함과 그리고 굉장히 슬픔, 그리고 자존감이 떨어지고 더 이상 여자가 아니라는 것 때문에 힘들어할 때 누군가 그렇게 조금의 칭찬만 해주고 조금의 인정만 해주고 사랑을 주는 것 같으면 그냥 빠져드는 거예요. 이 방송을 혹시 보는 남자들이 있다면 나이가 들수록 아내를 다시 바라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쁘다고 해주시고요. 그리고 소중하다고 해주시고요. 물론 아내분들도 그래야 되겠죠. 우리 남편 정말 대단하다고도 해주시고 늘 강하다고도 해주고 인정해주는 말, 그런 얘기하면서 서로서로 노력하지 않으면 이 중년, 노년 마지막까지 정말 서로 행복할 수 있는 삶을 살아내지 못할 것 같아요. 우리 오늘 옆에 있는 사람한테 수고했다고, 당신은 정말 멋진 남자야, 혹은 당신은 제일 이쁜 여자야 라는 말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도 집에 가서 한번 해보게요. 물론 저 매일매일 애교 떨면서 살고 있긴 하거든요. 우리 모두 노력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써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